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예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많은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41장 1에서 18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41장 1절에서 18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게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오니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였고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이 땅에서 어려움도 있고 또 환난도 있으나 주님의 은혜로 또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또 우리의 소망과 피난처가 되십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결국 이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총독으로 세워졌던 그다랴라는 유다 총독이 죽게 됩니다. 이스마엘이라는 장관이 그다랴를 죽이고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을 죽였으니까 문제가 되겠죠. 다행히도 이것이 중간에 좀 일이 틀어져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군대를 이끌고 이것을 중간에 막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던 사람들을 다시 되찾고 이스마엘은 암몬 사람들에게로 도주하고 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은 이 바벨론 왕이 어떻게 자기들에게 반응을 할지 모르죠. 총독을 살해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총독을 살해하는 걸 막지 못하고 뭐 했느냐? 이렇게 하면 자기들이 다 죽게 될까봐 애굽으로 도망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달리아만 죽은 게 아니라 그 이스마엘에 의해서 그달리아와 함께 다 바벨론 군인들도 다 죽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3절에 보시면 그러다 보니까 바벨론 왕이 격노해서 다시 그 침공을 합니다. 그게 아마 586년에 멸망 1차 침공하고 582년에 2차 침공, 바벨론의 2차 침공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을 피해서 아마 이 요하난이 애굽으로 도망가려 하는 그 시도를 했던 거죠. 이것이 예레미야와 어떻게 연결이 되냐 하면 그 다음 장에서 요하난과 다른 백성들이 그러면 하나님께 물어봐 달라고 합니다. 다음 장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다고 하십니까? 좀 여쭤봐 주십시오. 라고 묻는 그런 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 바벨론이 침공하고 나서 물러갔고 거기에 총독을 세워놓고 갔는데 여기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할 생각보다는 서로 죽고 죽이며 빼앗고 권력을 다투고 살아남고 이런 생각밖에 없어요. 사실 이 총독 역시도 그달리아 총독 역시도 요하난이 경고를 했는데도 별로 경계를 하지 않죠. 이스마엘을 경계하지 않았죠. 그것이 이 모든 화근이었고, 또 이스마엘도 하나님께서 사실은 바벨론을 통해서 벌써 징계하시는 것이 예레미야를 통해 이루어진 말씀인데도 여전히 바벨론 암몬 사람들의 그 수족이 되어서 바벨론 왕과 그 군대와 총독에게 저항하고 바벨론의 그 침공을 더 심하게 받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자기 동족들을 참혹하게 죽이죠. 성전에 바치는, 주님의 성전에 바치는 그 예물들을 가져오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죽입니까? 여기 80명을 참혹하게 죽이고 거짓말을 하면서 죽이지 않습니까? 다 죽여서 물웅덩이 속에 던져놓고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숨겨둔 사람들만 살려주지 않아요? 얼마나 이 참혹한 상황입니까? 완전히 여기에는 공의도 없고 사랑도 없고 은혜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고 그야말로 자기의 이익과 자존심, 성공, 권력 다툼 이런 것만 나와 있고 하나님이 없어요. 법도 없고 은혜도 없고 하나님도 계시지 않는 무법천지예요. 유다 지금 왕국의 상황은. 그 가운데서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참 속상한 일이죠. 이 하나님께서 그래도 바벨론 침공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유다 사람으로 총독을 세워주신 그 별 악인도 의심하지 않고 받아주고 했던 그달랴가 죽고, 왜 악인은 형통하고 의인은 죽습니까? 이런 우리는 질문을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악인들이 형통하고 의인은 왜 핍박을 받습니까? 죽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님께 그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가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스마엘에게 비참한 죽음을 당하죠. 간신히 그냥 그야말로 좀 재산이나 가지고 있던 사람들만 겨우 10명만 나음을 입고 살려주죠. 더군다나 이제 나머지 백성들을 다 포로로 잡아갈 뻔했는데 겨우 그 요하난이 그걸 막습니다. 회복의 불씨가 꺼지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의 말씀을 이루고 계셔서 이 예레미야를 살려두시고 또 예레미야를 통해 여전히 그 말씀들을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 이게 지금 유다에 있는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지금 세상도 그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게 조금 좋아지는 것 같다가도 조금 잠잠한 것 같다가도 또 어렵고, 조금 괜찮은 것 같다가도 또 많이 어지럽고, 조금 화평한 것 같다가도 또 불화가 있고, 조금 괜찮은 형편이 됐다가도 또 어려운 형편이 다시 찾아오고, 그런 게 우리의 인생이고 또 우리의 환경, 눈에 보이는 환경들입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전히 변함없이 역사하고 이루어지고 계십니다. 그게 우리가 버리지 말아야 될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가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명한 진리입니다. 예레미야는 그것 때문에 아직 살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바로 전장에서 본 그게 말씀이죠. 예레미야를 놔줘요. 예레미야를 그 느부갓네살 왕이 놔주고 해치지 마라. 가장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은 왕의 선지자, 참선지자. 그를 놓아주면서 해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살아있게 하실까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 말씀 때문입니다. 아무리 형편이 악해지고 다 망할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살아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를 살려 두십니다.
오늘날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말씀은 거기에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도 여전히 눈에 보이는 형편은 힘들고 현실은 비참할지라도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은 여전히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힘든 현실을 이겨내고 또 살아가셔야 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말씀이 영영이 서기 때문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고 우리 인생은 덧없을지라도 혹은 비참하고 황폐하였을지라도 주의 말씀이 영영이 서기 때문에 저 여러분은 오늘도 살아가야 하는 줄 믿고 오늘도 힘을 내셔서 또 하루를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달리야 같은 의인은 죽고 이스마엘 같은 악인은 형통합니다. 그 가운데 이 이름 없는 주님께 금식하고 예배하는 70명들은 정말 이렇게 참혹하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그 가운데 이 이스마엘의 악행은 더 심해지고 간신히 목숨을 건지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무서운 애굽으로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있을 수도 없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조금 좋아지는 것 같지만 다시 힘들고 또 조금 좋아지는 것 같지만 또 다시 힘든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시는 이 말씀대로 주의 말씀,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도 영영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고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영원하신 이름, 생명의 이름, 구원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며 오늘 하루 또 힘을 내셔서 또 잘 하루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계속 좀 덥고 또 이제 휴가철이기도 한데 어디 멀리 다녀오실 분들은 늘 조심하시고 또 가지 못하시는 분들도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